사회복지 조사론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번 과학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일 번 인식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우리가 인식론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 과학 철학에 대한 내용들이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증주의는, 우리 실증주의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객관성이 객관성. 객관성. 모든 사람이 경험할 수 있는 것들에 의해서만 과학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그래서 사회과학, 그리고 이제 과학, 뭐 사회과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뭐 사회과학도 자연과학과 같이 과학과 비과학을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뭐 할 수 있어야 되냐? 검증이 가능해야 돼요. 검증 가능한 것만이 뭐다? 과학이다 라고 이야기, 주장했던 것이 실증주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객관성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일반화가, 일반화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경험적 관찰을 통해 이론을 재검증한다. 그렇습니다. 우리 이 실증주의의 방법은요, 이론이 있어야 돼요. 일단 이론이 있고 이론을 가지고 가설을 설정해요. 자, 그 다음에 관찰을 하든지 실험을 하든지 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게 일반화가 된다라고 하면 그거를 이 이론으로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가설로 만들고, 그리고 나서 이걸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내리고 그 결론을 가지고 다시 이론을 만들고 이론 계속 돌아가는 것들이 이 실증주의 시작, 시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가, 뭐 이론을 만들고 가설을 만들고 그 다음에 관찰을 하고 일반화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검증을 따라서 거-, 관찰을 통해서 검증을 하고 검증이 됐다. 그럼 그 이론이 맞는 거죠. 그리고 나면 시간이 지나면 또 변할 수 있겠죠. 그럼 또 가설을 해서 계속 이렇게 방법을 통해서 실증주의는 발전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경험적 관찰을 통해 이론을 재검증하기로 합니다. 해석주의는 주관성입니다. 주관성, 내 개인이 어떤 현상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석하는가라고 달라지는 것이 요 해석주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회적 행위의 주관적 의미에 대한 이해를 강조한다. 그렇습니다. 주관적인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하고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그 행동들을 다르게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증주의는 객관성, 해석주의는 주관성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증주의는 적은 수의 표본으로 결과를 일반화하는 것은 무리라고 주장한다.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증주의는 일반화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열 개를 조사를 했어요. 근데 이게 나왔다고 해서 이게 모든 곳에 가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열 개가 아니라 천 개, 만 개, 십만 개, 백만 개 이렇게 많은 수로 그것을 조사를 해야지만 거기서 나온 주제를, 그 내용들을 뭐 할 수 있다? 일반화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적은 수의 표본은 일반화가 불가능합니다. 해석주의는 주로 언어를 분석 대상으로 활용한다. 뭐 언어를 분석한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왜 그러냐면 해석은 해석주의는 주관성이기 때문에요. 주관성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 대한 생각들, 그리고 그 행동에 대한 의미들, 이런 것들에 초점을 두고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대상자, 대상자의 입장에서, 입장에서 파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언어를 뭐 가지고 있다든가 아니면 그 언어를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언어를 분석 대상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적 행위의 주관성 의미 이런 것들을 강조하게 되고요. 주로 언어를 분석 대상으로 활용하는 것이 이 해석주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 번 실증주의는 주관 연구자의 가치나 태도를 활용을 강조한다. 이거 해석주의죠. 해석주의. 왜 그러냐면 여-, 연구자의 가치, 태도를 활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연구자의 가치나 태도에 따라 뭐 할 수 있다? 변할 수 있다. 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실증주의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해석주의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번 과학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과학은 이론이나 추론에 의해 얻어지는 지식이다. 자, 우리 과학은 이론이나 추론에 얻어지는 지식이 아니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과학적 방법. 과학적 방법으로 인해서 막 얻어, 얻어지는 거지, 이게 뭐 추론을 해가지고 이게 될 거야 이런 것들, 주관성 의미 이런 것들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번 과학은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습득된다. 그렇죠. 우리가 경험하고 거기에서 나타나는 내용들이 어떻게 움-, 움직이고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파악할 수 있는 것이 과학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네요. 옳은 거니까. 과학적 조사는 조사자의 주관성이 적용되어야 된다. 자, 과학적 조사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객관성이 객관성. 객관성. 그래서 객관적인 성격이 들어가는데 주관적이 들어간 건 해석주의잖아요. 해석주의. 해석주의. 그래서 과학적 조사라고 얘기하는 것은 일반화라든지 보편성을 좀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주관성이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과학은 규칙과 질서가 있기 때문에 인과관계를 추구할 수 없다. 아니요. 규칙과 질, 절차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절차대로 나가면 그 과정이, 과정이 똑같기 때문에 결과는 똑같이 나온다. 그리고 그게 나오면 일반화가 가능하고 뭐 다른 곳에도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인과관계를 추구할 수 있다죠. 있다. 없는 게 아니라 추구할 수 있습니다. 과학의 결과는 확정적이다. 아니요. 우리 과학의 결과는 뭐라고 그래요? 잠정적이라고. 잠정적. 잠정적 결과. 이게 무슨 뜻이냐? 시간이 지나면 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변할 수.
변화가 가능하다. 아이큐라고 할까요? 아이큐가 높으면 성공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물론 그렇긴 하죠. 근데 무조건 이제 아이큐로만 성공하지 못한다라는 것도 이제 밝혀졌죠. 이런 것들처럼 언제 어느 현상 어떤 시대에서는 그것이 맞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들이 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삼 번 과학혁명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우리 과학혁명, 우리 패러다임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토마스 쿤이 주장한 패러다임에 대한 내용인데 이 과학혁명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일 번 페니, 패러다임은 끊임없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고정되어 있다. 아니, 그 패러다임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 세상을, 세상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누가? 그 시대의 과학자들이. 그래서 그 쉽게 생각하면 어떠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들이 이제 이 패러다임인데 끊임없이 변화하는 거죠. 왜? 우리 천동설, 지동설만 보더라도 처음엔 지동설이 맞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뭐예요? 천동설이란 걸 알았죠. 죄송합니다. 천동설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지동설이란 걸 알았죠. 이런 것들처럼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거지 고정되어 있진 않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네요. 이 번 혁명적으로 발전을 이루고 이를 패러다임의 전환으로 설명하였다. 그렇죠. 혁명적이에요. 이게 점진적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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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는 게 아니라 급진적으로 한 번에 모든 것들이 변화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이 과학적 이론 선택 시 사회적 성격에 영향을 받는다. 그렇죠. 그 사회가 어떤 사회, 어떤 것을 주장하고 있느냐에 따라 과학적 이론이 결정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얘기했죠. 천동설. 천동설, 지구가 도는 게 아니라 태양이 돈다 라고 했던 천동설을 이야기했는데 그 당시는 그게 맞았던 거예요. 그러다 이후에 지동설로 나왔죠. 근데 갈릴레이 갈릴레오는 이야기했을 때 이게 지동설이다 라고 했을 때 그 당시 받아들이지 않았던 거죠. 왜? 그 당시에는 그 사회적 성격이 천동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성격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자, 우열을 비교할 수 있는 객관적 기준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무엇이 좋다, 무엇이 좋다 못하는 거예요. 자, 우리 볼까요? 다윈의 진화론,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 이론, 그 다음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뭐가 더 중요해요? 뭐가 더 좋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일이 중요하다, 이가 중요하다, 삼이 중요하다, 더 이런 것들을 얘기할 수는 없고 모두 중요하다라고 해서 그 우열을 비교할 수 있는 객관적 기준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과학적 진리는 과학 공동체 패러다임에 의존한다. 그렇습니다. 그 패러다임, 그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그 패러다임이 무엇인가에 따라 과학적 진리가 나타나게 된다. 방금 이야기한 건 요 천동설과 지동설과 같은 거죠. 그 당시 패러다임은 뭐였어요? 천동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학적 진리는 천동설로 들어갔던 거죠. 자, 틀린 거니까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과학적 연구 방법 중 연역법 접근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연역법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이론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론이 있는데 이 이론이 진짜 맞나?
라고 생각하면서 뭘 보는 거예요? 가설을 설정하게 되는 거죠. 자, 가설을 설정했어. 그러면 이 가설을 설정했으니 이 가설을 뭐 해야 돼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작화를 합니다. 조작화. 이게 뭐냐? 우리가 이제 수치화 시킨다는 거예요. 이론이라는 것은 바로 뭐 할 수 없어요. 조사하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조사가 가능하게 조작화를 하고 그 후에 관찰이나 또는 실험을 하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이론이 나온다. 그래서 검증을 하게 됩니다. 아, 이게 이렇게 돼서 맞았던 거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연역법이다. 자, 우리 귀납법 같은 게 뭐예요? 관찰에서 시작하는 거죠. 관찰에서 이론을 만들면 그 이론을 가지고 맞는지 확인이 검증하는 방법이 연역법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정답은 일 번이네요. 이론, 가설, 조작화, 관찰, 검증 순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오 번 과학적 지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일반적인 것을 추구한다. 그렇죠. 개개인의 개별적인 현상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다수의 생각을 대상으로 일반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과학적 지식이라고 한 것은 개개인에 대한 내용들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일반화. 뭐가 가능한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수의 사람들에 대한 내용들을 조사하는 것이 과학적 지식입니다. 두 번째, 구체성입니다. 그 현상들이 왜 그렇게 나타나는지 정확하게 조사하려고 하는 것이 요 내용이죠. 자, 조작화를 통해 검증하고 하던 개념을 보다 정확히 측정하고 정확, 정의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죠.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왜 이런 행동이 나왔고 이런 것이 나타나는지 보려고 하는 거죠. 수정 가능성. 그래요. 이게 결과론이 아니라, 결과가 아니라 어때요? 과정이죠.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뭐 할 수 있다? 변할 수 있다. 변화 가능하다. 과학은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상황 시대에 따라 수정이 가능한 것을 의미한다. 수정이 가능하다. 수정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자, 재생 가능성. 연구에 대한 주관적 동기가 다르더라도 같은 방법의 과학적 연구 과정이면 같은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주관적 동기. 이건 뭐예요? 간주관성. 주관적 동기가 다르더라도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은 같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간주관성이고요. 재생 가능성이라고 얘기하는 건 뭘 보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표준화된 방법이에요. 표준화된 방법. 표준화된 방법을 사용하면 똑같은 결과를 얻는다라고 얘기하는 게 재생 가능성. 주관적 동기가 다르더라도 같은 방법, 같은 과학적 연구 과정이면 같은 결론이 난다. 간주관성. 이렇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정답은 사 번이네요.
오 번 논리성, 논리적 사고의 활동으로 과학적 설명이 이치에 맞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죠. 논리적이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왜 이렇게 나왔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단다라는 것이 누구한테 이야기해도 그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이런 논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정답은 사 번이네요. 재생 가능성, 간주가능성 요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육 번 연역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가입을 입증하는 전반적 과정이다. 그렇죠. 가설이에요. 가설. 가설이라고 하는 건 이론이 이거 맞는지 검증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과-, 그 검증하려고 하는 것이 연역법이 맞습니다. 일반적인 사실에 특수한 사실을 추론해내는 방법이다. 그렇죠. 일반적인 사실, 왜 이론이라고 얘기하는 것들, 그래서 이제 일반화가 가능한 것인지 이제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실에서 특수한 사실을 추론해내는 방법이 이 연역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설을 입증하여 이론을 입증하는 방법이다. 그렇죠. 이론을 입증해야 되겠죠. 이론을 가지고 가설을 만들잖아요. 그럼 이 가설이 맞았어. 그럼 이론도 맞다라는 것을 검증하는 방법입니다. 이론을 조작한 후에 관찰하여 검증을 거친다. 그렇죠. 이론을 가지고 가설을 만들고 이 가설을 조-, 조사할 수 있도록 조작화하고 그 다음에 관찰이나 실험을 통해서 검증을 거치는 방법이 요 연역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 번 반증주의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야기하네요. 자, 반증주의자 아니죠. 우리 연역법은 누가 하는 거예요? 실증주의자. 실증주의자가 사용하는 방법이 요 연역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답은 틀린 거는 오 번이 됩니다. 칠 번 과학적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잠정적이지 않은 지식을 추구한다. 자, 과학적 방법은 뭐예요? 잠정적인 지식을 추구하죠. 왜 그러냐? 시간이 지나면 이 이론 방법들이 어떻게 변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변화. 확정으로 짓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시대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해서 잠정적인 지식을 추구하는 겁니다. 잠정적이지 않는 지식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우리가 이걸 변화하지 않고 변화하지 않고 확정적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확정적 지식이다. 딱 정해버린다는 거죠. 이때 이게 맞는 거야, 저게 맞는 거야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다. 이 과학이라고 얘기하는 그때그때마다 뭐 할 수 있다? 달라질 수 있다 라고 하는 잠정적이지, 잠정적인 지식을 추구하게 됩니다. 옳지 않은 거니까 정답 일 번이네요. 좀 이게 내용을 해놨어요. 이 번 철학이나 신념보다는 이론에 기반한다. 그렇죠. 과학은 이론이에요. 그 이론을 가지고 뭐 할 수 있냐? 검증 가능하냐? 검증 가능하면 믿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왜? 검증이 가능하면 일반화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철학, 신념 이런 것들은 다 뭐예요? 주관성이에요. 주관성.
일반화가 된다. 객관성을 의미하는 거죠. 객관화. 그래서 객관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철학 신념보다는 이론에 기반합니다. 경험적인 증거에 기반하여 지식을 탐구한다. 그렇죠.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누구나 경험할 수 있어야지만 뭐 할 수 있다. 누구나 경험할 수 있어야지만 이거는 지식 과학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만 경험하고 B만 결혼하고 C만 경험하고 이러면 과학으로 볼 수 없는 겁니다. 현상의 규칙성에 대한 관심이 높다. 현상의 규칙성. 왜? 과학적 방법은 객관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객관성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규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규칙에 대한 관심들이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오 번 허위화의 가능성에 대한 대개방적이어야 한다. 자, 허위화가 뭘까요? 허위화. 뭐 달라질 수 있는 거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검, 그 이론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딱 결정이 된 거 아니잖아요. 결정을 하고 딱 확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시대라든지 뭐 상황에 따라 상황에 따라 뭐 할 수 있다? 변화할 수 있다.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허위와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개방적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확정하지 않는 거예요. 자, 정답은 일 번이네요. 잠정적인 지식을 추구합니다. 팔 번 사회과학 패러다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사회과학의 패러다임에 폐기되는 경우에는 자연과학의 패러다임에 비해 흔하지 않다. 사회과학의 패러다임은요, 폐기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 시대, 그 시대에 갖고 있는 전문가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기 때문에 그 시대에서는 요거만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과학이 폐기되는 경우는 자연과학의 패러다임보다 흔하지 않습니다. 자연과학은 그때그때마다 자연 현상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폐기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한 시기에 여러 개의 패러다임이 공존할 수 있다. 그렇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기 때문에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렇게 할 수 있죠. 정신분석 이론이 맞고 상대성 이론이 맞고 이렇게 여러 개의 패러다임이 공존할 수 있습니다. 토마스 쿤의 패러다임의 변화를 점진적인 게 아니라 혁신적인 것으로 봤다. 그렇죠. 협진적 또는 뭐야? 급진적. 갑자기 변하는 거야. 천천히 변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확 변해서 그 내용들을 보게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패러다임의 우열을 가릴 수 있는 객관적 기준이 존재한다. 아니죠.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패러다임이 더 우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옳은 거니까 기역, 니은, 디귿이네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 귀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가설을 정하지 않고 스스로 알고 싶거나 관심 있는 것에서 출발한다. 그렇죠. 귀납법은 뭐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관찰 또는 호기, 호기심에서 출발하는 거죠. 호기심에 출발해서 거기에 대해서 그 이론을 받아보려고 하는 것이 이 귀납법에 대한 내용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관찰을 시작으로 한다라고 얘기하죠. 근데 그 관찰을 하기 위해서는 호기심이 있어야 돼요. 이 번 일반적인 사실에서 특수한 사실을 추론해내면서 이론을 입증하는 방법이다. 자, 일반적인 사실을 특수한 것을 추론해내면서 이론을 입증한대요. 이론을 검증하려고 하는 것들, 이거는 뭐예요? 연역법이죠. 연역법. 왜 그러냐? 귀납법은 뭐 할 거냐고 하면 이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임시적 가설이요. 그러니까 임, 이론이라고 얘기는 하지만 임시적 결론이거든요. 왜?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몰라. 그래서 연역법에서 자, 임시적 결론을 내려놔요. 이걸 뭐라고 하냐? 이론이라고 해요. 근데 이 이론이 맞는지 아닌지 모르니까 연역법이 와서 가설을 설정해서 검증을 하는 거죠. 어, 맞네? 라고 하면 그 이론이 이제는 정확해지는 거죠. 그래서 귀납법과 연역법은 상호 보완적인 관계다라고 이야기해요. 주제 선정, 관찰, 경험적 일반화, 이론을 만드는 방법이다. 그렇죠? 임시적 결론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연역법에서 검증을 하는 거죠. 사 번 관찰에서 시작하여 일반적 원리나 이론들을 전개나가는 논리적 과정이다. 그죠? 관찰에서 시작합니다. 관찰을 통해서 무엇, 왜 이게 이런 거고 이런 현상들이 왜 나타나는지 보게 되는 거죠. 오 번 비슷한 행동이 반복되거나 동시에 비슷한 행동이 나오면 추상적 개념이 되어 이론으로 구축된다. 그렇죠? 다수의 사람들이 하는 행동들을 하나의 이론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 요 귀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정답은 이 번이네요. 일반적인 사실을 특수한 사실을 추론내면서 이론을 검증하는 방법은 연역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